아, 안녕하세요. 윤태옥입니다. 음, 중국에서 만나는 한국 독립운동사. 아, 지금부터 이 이야기를 쭉 나눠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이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 아, 이 책이 도대체 책 소개부터 약간 하면서 구석구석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것, 또 책에 다 쓰지 못했던 것들이 있으면 있는 대로 음, 얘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목은 말 그대로 중국에서 만나는 한국 독립운동사입니다. 중국에서 만나니까 중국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것들과 관련된 그것을 기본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한국 국내에서 우리 국내에 있었던 어, 어떤 것들을 찾아다닌 이야기도 일부 있습니다. 기본으로는 음, 중국에서 만나는 한국운동사입니다. 일제강점기에 그 조선인들의 독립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지리적으로는 국내에서 제일 많았지만, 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소위 말해서 어, 일본 제국주의 탄압이 굉장히 심해지니까 상당수는 다 외국으로 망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모양이 됐었죠. 그때 망명했던 조선인들의 거의 상당수, 제일 많은 수는 중국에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일본에도 일부 갔었고 또 블라디보스톡이나 이런 연해주 쪽에도 갔었지만 음, 점점점 중국의 비중이 커졌습니다. 미국에도 약간 있었지만 이민이 있었을 뿐이고 약간의 뭐, 음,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을 여행하면서 어, 한국인들이 일제강점기에 조선인들의 독립운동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다. 네, 그런 취지를 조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책 표지인데, 책 표지인데 이게 일면이죠. 이걸 이제 표지 사면이라고 합니다. 표지 사면 뒤에 보통 이렇게 광고성 이런 얘기들을 써놓는데, 음, 중국 어디를 가든 눈길 한 번, 고개 한 번만 돌리면 우리의 뜨거운 어제를 만날 수 있다. 아, 이게 이제 그런 뜻입니다. 실제로 중국을 여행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여행하고 있는 곳곳에 조선의 흔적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표지에는 가운데 있는 사진은 조선의용대가 천구백삼십구 년 시월 십일, 그러니까 삼십팔 년 시월 십일에 창설이 돼서 창립 일 주년이 되는 날 찍은 기념사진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표지에 가운데 가장 기-, 비중 있는 어떤 사진으로 해놓은 거죠. 위에 사진에는 한, 음, 멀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음, 블로그에 제 자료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책을 갖고 계신 분은 책을 보셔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안중근, 이회영, 그 다음은 약간 좀 낯선 이름일 수 있습니다. 윤세주라고 합니다. 김원봉의 고향 동생입니다. 옆집 동생입니다. 의열단 창단했을 때 같은 창단 멤버였었고, 어, 김원봉의 거의 뭐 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정도로 밀접한 관련을 갖고 조선의용대 창, 창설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중국 땅에서 죽었습니다. 그 다음은 천구백팔십육 년인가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나온 책인데, 번역돼서 나온 책이죠. 님 웨일즈가 쓴 아리랑이라는 책의 주인공입니다. 물론 그 책에는 김산과 님 웨일즈가 공동 저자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김산은 구술을 하고 자기의 어떤 혁명 역사, 개인의 어떤 그런 그 흘러온 이야기를 하고, 님 웨일즈는 그거를 기록을 하고, 그래서 이제 공동 저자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 아리랑의 주인공 김산입니다. 어, 중국에서는 장지락이라고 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 옛날에 이 가명을 쓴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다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일본에게 쫓기는 입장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장지락의 경우에 김산이란 이름은 이제 가명입니다. 가명인데, 어, 님 웨일즈하고 인터뷰할 때만 썼던, 그때만 쓴 가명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역사 자료에도 김산이라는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나라에는 그 아리랑이 김산이라는 이름으로 인터뷰를 했고, 그게 번역돼서 나와서 읽혀서 말하자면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거의 금서 취급을 당할 정도로 음, 그랬던 책이라서 어, 그 김산이 우리에게는 알려져 있지만 원명은 장지락입니다. 김산입니다. 그 옆에가 김원봉입니다. 김원봉. 요새 어, 최근에 암살, 밀정 이런 영화들, 그래서 의열단을 큰 배경으로 한 영화들의 까메오처럼 깜짝 출연 비슷하게 나왔지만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김원봉의 존재를 크게 인식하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음, 이십일 세기에 다시 이 대한민국에서는 그 부활하다시피 한 이렇게 다시 알려진 그런 사람입니다. 그 옆에 있는 건 제 사진입니다. 실물보다 잘생겼습니다. 괜찮습니다. 사진만. 아, 이 제가 어, 책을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구석구석 있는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잘 안 보는 것일 수 있지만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만나는 한국 독립운동사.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서지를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뭐 무슨 무슨 규정에 의해서 어떤 거 어떤 것도 있고 뭐 어디 어디에 등록도 돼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음, 속표지네요. 속표지.
아, 그 다음은 이제 일러두기가 있는데, 일러두기는 제가 이 얘기가 일단 오늘 그 프롤로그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끝나고 나서 시간이 있으면 뭐 설명을 하겠지만 통과하겠습니다. 핵심은 중국의 인명과 지명은 우리가 한자를 알아들을 수 있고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고 어휘를 공유하는 게 많아서 한글로 표기하는 게 굉장히 복잡합니다. 베이징을 북경이라고 쓸 것인가, 베이징으로 쓸 것인가. 영어로는 Peking이라고도 쓰죠. P E K I N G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국 인명 지명을 어떤 식으로 표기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나름대로 이 책에서 유지하고 있는 어떤 기준 같은 걸 설명한 건데 너무 디테일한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 앞부분 가운데 아직 본문이 시작되지 않았는데 제가 한마디를 넣은 게 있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산화해간 모든 분들과 독립운동가입니다. 그 밑에는 그들의 희생을 온몸으로 견뎌야 했던 가족분들께라고 써놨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썼냐면 독립운동은요, 독립운동가 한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그 가족이 그것을 지지했던, 지지하지 않았던 그 이전에 온 가족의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여성들에게 많이 그 부담이 간 거죠. 쉽게 얘기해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어, 남자가 나라가 망했으니, 국권을 침탈당했으니 내가 나라를 찾기 위해서 나와서 뭔가를 하겠노라. 말하자면 큰 뜻을 세우고 나간 겁니다. 좋습니다. 그 사람은 나중에 이름도 남고, 물론 안 남은 사람도 훨씬 많지만 이름도 남고 명예도 있고 뭐 뭐 이렇게 돼요. 근데 직접적으로 먼저 희생당한 사람은 독립운동가 이전에 그 독립운동가의 가족입니다. 가족입니다. 주로 그 부인이 대부분 독박 쓰다시피 한 거죠. 음, 잘난 서방님은 그냥 집 나간 거예요. 뭐 독립운동을 하든 뭘 하든 어쨌든 집을 나간 겁니다. 돈도 안 벌어와요. 실제로 재산을 많이 남겨준 경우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재산이 있어도 털어서 돈을 들고 나갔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남은 게 뭐죠? 자기 배 아파서 난 아이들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가르쳐야 되고. 누가 다 했나요? 부인이 했습니다. 혼자 독박 쓴 거예요. 그것만 하나요? 소위 말해서 그 전통적인 그런 가치로 부모님을 고양하는 건 어쩌라고? 그런데도 가끔 한 번씩 집에 와. 집에 오면 돈 들고 오는 거 아니죠. 돈 가지러 오는 것일 수가 더 많고. 게다가 또 누구까지 또 와. 그럼 또 다 먹여서 재워야 돼. 애들 먹일 밥도 쌀도 만만치 않은데 손님까지 끌고 오는.
모든 독립운동가의 부인은요, 가부장적인 사회였었기 때문에 그 부인들이 실제로 생존과 양육에 관해서는 독박을 쓴 겁니다. 그런 면에서 독립운동가를 기리고 그들을, 그들에게 존경의 마음을 표할 때 그들 가족에게도, 자식들도 마찬가지죠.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는 없어진 거예요. 소위 말해서 가장이 없어요. 그런 집에서 힘들게 키운 겁니다. 힘들게 커나온 거죠. 나중에 잘 되기도 하고 잘 못 되기도 했습니다. 그걸 떠나서 독립운동가의 가족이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들의 인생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독립운동사를 얘기할 때 저는 기본적으로 독립운동가와 그 가족들, 특히 직계가족들, 특히 부인들에게 그에 합당한 충분한 감사의 마음과 또 명예를 거기에 안겨드리는 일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문 시작하기 전에 써놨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산하해간 모든 분들과 그들의 희생을 온몸으로 견뎌야 했던 가족분들에게. 제 생각에 좀 동의를 하시나요? 약간 동감은 가시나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독립운동가가 혼자 한 것이 아닙니다. 그 가문이 통틀어서 대표 선수가 하나 출전했을 뿐이지 나머지는 가족들이 다 끌어안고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이쪽 그 일러, 일러두기 가운데 제일 하단에 있는 게 하나 뭐 있냐면, 제가 중국에서 많은 독립운동 유적지를 찾아다니니까 제가 굉장한 연구를 많이 하고 그래서 남들이 찾아갈 수 없는 데를 찾아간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독립운, 독립기념관에 있는 독립운동연구소에서 해외에 있는, 국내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독립운동 사적지에 관한 아, 조사를 많이 해서 그것을 다 데이터베이스를 축적해 놨어요. 그 데이터베이스가 어디에 있냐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독립기념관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국외 독립운동 사적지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거기를 찾아 들어가서 하면 중국, 일본, 러시아, 아, 뭐 기타 나라, 이런 미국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나라를 찍어 들어가면 지방별로 어디에 뭐가 있고 어디에 뭐가 있고 사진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관심이 있는 분들이 독립운동 유적지를 더 찾아보겠다는 생각이 들면 제 책에 쓰여 있는 거는 대개 찾아갈 수 있는 정도의 그 지리 정보를 넣긴 했지만 이 독립기념관의 웹사이트를 사용하면 아주 찾기 쉽게 돼 있습니다. 꼭 한번 체크해서 즐겨찾기에 한번 올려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차가 있습니다. 목차라는 게 뭐 결국은 제가 했던 여행의 개요이기도 하고, 어, 여행을 다니면서 제가 지역별로 주어지는 어떤 세울 수 있는 주제들을 묶어서 열 개 챕터로, 열 개 단원으로 썼습니다. 어, 책의 개요이기도 하고 제가 이 년 동안 열한 번에 걸쳐서 다녔던 여행의 개요이기도 합니다. 음, 북경. 북경에서는 두 편을 썼습니다. 하나는 허위와 이회영. 북경의 두 번째는 이육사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인 이육사, 어, 광야의 초인에 나오는 이, 이, 쓴 이육사는 북경에서 죽었고, 북경에서 죽은 바로 그 건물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혹시 금년 가을이나 겨울에 철거될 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철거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좀 안타깝긴 한데 어쨌든 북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육사 이야기입니다. 그다음에 상해 임시정부와 윤봉길 이야기, 제국에서 민국으로라는 제목을 붙이겠습니다. 상해의 또 하나는 의열단과 사회주의 계열의 독립운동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김원봉의 의열단이 상해에서 어떤 일들을 벌이고 어떻게 폭탄을 던지고 어떤 사람들이 거기서 무엇을 했었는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해 가면 꼭 와이탄을 가는데 와이탄에 가면 바로 그 자리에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알고 그 자리에 가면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광저우입니다. 광동성 광저우인데, 아, 이게 이제 이 앞에도 얘기했지만 아리랑의 김산이 주로 주인공이 되어 있던 그 이야기를 찾아간 겁니다. 아, 천구백이십칠 년 중국에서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격변이 일어나고 내전 상태에 빠져서 국민당이 진보적인 인사와 공산당 당원들을 길거리에서 학살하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인데 그해 십이월에 광주기 또는 광저우, 광주 폭동이라고도 얘기하는 그 반국민당, 국민당에 대항하는 이 혁명 내지는 이렇게 폭동이 일어납니다. 그때 적지 않은 조선인들이 같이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왜 남의 나라 혁명, 남의 나라 그 내란에 참여를 했을까 하는 얘기의 앞뒤를 우리가 이해해 보는 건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십일 세기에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는 난징과 타이항산입니다. 이 두 챕터의 주인공은 김원봉입니다. 김원봉의 조선의용대가 주인공입니다. 김원봉과 김원봉이 창설한 조선의용대. 조선의용대는 나중에 태항산, 황하를 건너 북상해서 요새 많이 여행을 가고 있는 태항산, 그 태항산에 있는 중국 공산당 팔로군과 합작해서 일본군과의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실제로 천구백사십 년대 전반 일제가 패망하기 직전까지 일본군에게 총을 쏘고 있었던 데는 태항산의 조선의용군밖에 없습니다. 만주에 있는 동북항일연군은 이미 천구백사십 년 가을 겨울에 소련으로 전부 넘어갔습니다. 아, 광복군도 천구백사십일 년, 사십이 년 이때쯤 이제 김원봉을 영입해서 광복군을 창설을 하긴 하고, 창설하고 일본군과의 전투를 준비하기는 했었지만 전, 전투를 실행했던 것은 아닙니다. 전투를 실행하고 피를 흘리고 그러고 있었던 데는 오직 태항산의 조선의용군뿐입니다. 그래서 그 조선의용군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찾아갑니다. 마지막 팔, 구, 십 번은 만주입니다. 아, 만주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안중근과 그 다음에 덜 알려진 양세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영릉가 전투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요새 젊은 사람들은 교과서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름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안중근과 양세봉은 만주의 약간 남쪽에서 대련이 대련 감옥에서 죽었기 때문에 거기 그곳을 찾아다닌 이야기입니다. 양세봉 역시 선, 선양에서 멀지 않은 곳들입니다. 아, 일찍 전사했던 음, 독립군 사령관이었었죠. 두 번째는 그 만주에서 어, 가장 뜨겁게 그 이 일어났던 무장투쟁들은 전부, 전부는 아니죠. 만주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의병 활동 이후에 시작을 해서 거기 가서 새로 가서 이 땅을 개척을 하고 어, 거기서 조선인 사회를 이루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어, 총을 사고 폭탄을 사서 누구에겐가는 주고 또 천구백삼십 년대에 많은 어떤 일들을 벌였습니다. 특히 음, 만, 동북 항일연군의 경우는 상당히 많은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것들이 이제 만주 이야기예요. 마지막으로는 동북 항일연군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마지막 빨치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허형식이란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허형식은 우리가 교과서에 배웠던 의병과 관련된 허위라는 사람의 같은 집안입니다. 경북 구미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 허형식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어, 마무리를 할 때, 아, 마무리를 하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 대목에는. 그래서 어, 부제가 뭐냐 하면 김일성과 박정희를 조연으로 세운다. 어, 박정희도 만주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전반 일제가 패망하기, 패망하는 그 순간까지 만주에 만주국 장교로, 만주국 군대의 장교로 있었습니다.
김일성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일성은 천구백사십 년 가을에 이미 연해주로 넘어갔기 때문에 삼십 년대 후반에 집중적으로 어떤 그 이 동북항일연군의 무장투쟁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 사람, 허영식, 김일성, 박정희, 그 세 사람의 당시 이야기와 지금의 다시 돌이켜보는 세 사람의 이야기를 묶어서 이렇게 독립운동사 이야기를 이렇게 전 마무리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앞으로 이 내용을 단원 하나하나 가면서 대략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씩 끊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하고, 설명하면서 그 안에 본문에 다 실지 못한 사진이라든지 지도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얘기까지 해서 첫 번째 얘기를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어, 제 얘기를 끝내는 동작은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서 감사합니다.